안녕, 송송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유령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준비물은 흰색 색종이 한 장이랑 검정색 색종이 조금 필요해요. 자, 먼저 흰색 색종이를 삼각형으로 반을 접어주세요. 반을 접고 펼쳐줍니다. 펼쳐서 이 선과 이 선이 여기 중심선에 오게 삼각형으로 접어줍니다. 자, 이렇게 접고, 자, 여기 있는 이 종이를 여기서부터 이렇게 바깥쪽으로 삼각형으로 접어주세요. 여기 끝과 이렇게 대략 그냥 바깥쪽으로 삼각형으로 접어주면 돼요. 자, 여기도 똑같이 접고, 그리고 여기 있는 이 삼각형을 여기 선에 맞춰서 삼각형으로 접어줍니다. 자, 그리고 이 선이 여기 중심선에 오게 삼각형으로 접어주세요. 자, 여기도 이 선이 여기 중심선에 오게 삼각형으로 접어줍니다. 자, 그리고 여기를 한 2cm 정도 접고, 자, 이제 여기 이 부분을 이렇게 비스듬히 이렇게 삼각형으로 접고, 자, 여기도 한 번 더 계단 형식으로 이렇게 비스듬히 이렇게 한번 접어주세요. 자, 그리고 뒤집어줍니다. 뒤집어서 이제 여기 팔, 이 부분을 이렇게 대략 이렇게 안으로 살짝 접어줘요. 그러면 유령이 완성되었어요. 자, 그리고 여기 얼굴을 원하는 모양대로 잘라서 붙여주면 돼요. 저는 이렇게 잘라왔거든요. 자, 이렇게 동그랗게 눈을 이런 식으로 해도 괜찮고, 아니면 이렇게 모양은 원하는 대로 하면 돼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도 괜찮고 한번 붙여볼게요. 자, 이렇게 간단하고 쉬운 유령이 만들어졌어요. 여러분도 한번 만들어 보세요.